네.
하나짜리부터 다시 한번 복습한다 얘들아. 하나짜리.
네.
이거 원래 이렇게 안 풀, 이거는 그냥 사실 누가 이렇게 풀겠니?
네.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이 풀마사로 풀면 되지 이거는.
네.
네.
이건 알지?
네.
근데 원래 원칙대로 한번 해볼게.
음.
잘 봐. X가 그래서 얘가 어딜 기준으로 양강이 바뀌니? 얘가 영 될 때 기준 아니니 얘들아?
네.
네.
이 말은 이해돼, 이해 안 되면 질문해 제발. 부탁이야 제발 좀.
영이, 영이 기준.
응? 왜 그러겠니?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이 일이 어디서 나오냐고.
일보다 작을 때.
기준이 얘가 영 될 때 기준이잖아.
일이 절 영 될 때. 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네.
그러니까 이걸 하지 말고 얘가 영 될 때 기준으로 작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해보자라는 거야.
바로. 네.
네.
이 원리를 좀 이해하자고.
음.
원래는 얘를 이렇게 적었어야 된다고.
네.
근데 이게 번거로워.
음.
오케이?
네.
네.
됐지?
네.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표현해볼게 이제는. 제발. 아 그래 한 개짜리는 이렇게 하세요. 근데 두 개짜리 때문에 그래. 세 개짜리 때문에 그래.
음.
제발 얘를 그래프로, 아 또 안 보이지 여기. 자 하는 법 알려줄게. 이걸 할 줄 알아야지 두 개짜리가 가능하다고.
음.
어딜 기준으로 양감이 바뀌어?
영. 네.
그러니까 영을, 아니 그러니까 x 값이 얼마 기준으로?
아, 네. 아,
음.
이건 알겠지?
네.
네.
여기다 일을 쓰라고 이렇게.
네.
그리고 얘들아 우리는 모르지 지금.
네.
네.
뭘 몰라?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
네.
음수인지 몰라요.
얘들아 이 생각을 해봐. 잘 들어봐봐. 어 그래. 드라마 여러분들 영화 많이 보잖아, 그쵸?
네.
네.
그래 좋아. 범죄도시. 아 이거 미성년자 관람 불가였잖아. 그 얘기하면 안 되겠다.
음.
아니, 다 봤잖아 사실 근데.
네.
<laughs> 톡 까놓고 얘기해보자고.
음.
봤잖아.
네.
네.
어. 자 마동석이 그 범죄 집단을
네. 네.
네.
이렇게 막 때려 부시잖아, 그치?
네.
네.
근데 그 전에 뭐하니? 가서 아무데나 가서 막 때려 부시니?
조사.
아니지, 조사로 다니지, 그치?
네.
초롱이도 만나고 막 조사로 다니잖아, 그치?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다 뒤져야 된다고.
음.
네.
이해되니? 아니 하다못해 얘들아, 하다못해 저 어디야 뭐 해, 해외도 나갔잖아.
네.
메타냐 그래서 해외 나갔잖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치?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모든 걸 용의, 용의선상이란 말 알아?
네.
네.
어, 얘가 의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다 뒤져야 된다고.
의심 대상으로. 네.
네.
이런 느낌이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는 허수는 생각하지 마.
네.
네.
음, 여기서는 우리는 지금 실수, 우리는 지금 이 수직선상에 올릴 수 있는 수 다 실수인 거 알지 얘들아?
네. 실수.
유리수 무리수 합쳐서 실수인 거 알지 얘들아?
네.
네.
음. 그러니까 기준이 뭐냐면 얘가 뭐가 될지 몰라.
네.
그치?
양수가 되는.
그러니까 다 뒤진다고. 그러니까 여기를 샅샅이 이 수직선상에서 샅샅이 다 살펴보는 거라고.
네.
네.
근데, 근데 막 살펴보는 게 아니고 그 마동석도 막 살펴보는 게 아니고 기준을 잡지.
네.
그 여기서부터
네.
여기 구역 따로 설정해서 한번 뒤져보고 따로 설정해 막 이런 느낌이라고.
음.
네.
기준을 잡아서. 안 그러면 여기 했던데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기준을 뒤질 때 샅샅이 우리가 살펴볼 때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살펴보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 이 안에 알맹이가 영 될 때 x값을 찾으면 어차피 이게 기준점이 되는 거잖아.
음. 네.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그 기준점이, 기준점이 현재 일인 걸 알겠지?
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작을 때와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살펴보면 일 번 구간, 이 번 구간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는 다 여기를 수색이 가능하다고.
네. 음.
모든 것들을 영위선상에 놓고서.
음.
근데 마동석이 여기 딱 살펴봤는데 일 번 구역을 살펴봤어.
네.
그게 이거지, 그치?
네.
어. 그럼 일 번 구역에 살펴봤는데 일 번 구역에서 살펴본 부분이 그 일 번 구역에 예를 들어서 뭐 극단적으로 이게 남한이고 이게 북한이라 보자.
음.
네.
네.
뭐 북한을 갈 수는 없지만 예를 들은 거야 그냥.
네.
남한을 살펴보는 거지 지금.
네.
이게 남한이고 북한이라 보자.
네.
그럼 대한민국 샅샅이 다 뒤지는 거 아니야.
네.
근데 남한을 뒤졌는데 여기서 하고 보니까 양벌동이 나왔어.
음.
근데 그런 일이 존재하지 않지.
네.
네.
그럼 잘못 수색한 거지, 그치?
네.
북한을 갔...
네?
아, 내가 남한이라 했나?
남한에서
남한을 했는데 평양이 나왔어.
아.
그럼 잘못 수색한 거지.
네.
나올 수가 없는.
어, 그럼 버려야 된다고 그걸.
음.
무슨 말 알지?
네.
자, 갈게. 이거 작아 음수지.
네.
네.
마이너스 곱해서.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사. 그럼 x는 마이너스 삼인 거지, 그치?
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은 사. 그럼 x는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네.
얘를 살, 실제로 누가 이렇게 풀겠니만은 지금 이걸 연습하려는 거야, 두 개짜리를.
네.
자, 확인해 보는 거야. 일 번 작니 틀리니?
작아요.
작지?
네.
그럼 해 맞다고. 오케이.
맞아요. 네.
꼭 확인해야 돼.
네.
벗어난 경우 있, 있을 수 있다고.
네.
일보다 크지?
크죠. 네.
오케이. 된 거지.
해가 네.
이것 또는 이거인 거지, 그치? 그래, 물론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일이 사 이렇게 풀지. 우리는 풀마 사로.
네.
이해되지? 그래서 응? 이게 나왔겠지, 그치?
음.
근데 이거는 왜 한 거라고? 이거를 이렇게 풀란 얘기가 아니고 두 개짜리 때문에 그런 거야. 두 개짜리 때문에.
음.
절대값 두 개짜리 때문에.
음.
그 원리를 설명하려고 하나짜리 이렇게 푼 거야.
네.
참고로 이쪽이 상수 형태잖아.
네.
그럴 땐 바로 가시라고. 근데 여기 상수가 아니고 이럴 땐 안 돼. 이럴 때는 x는 이때는 정석대로 풀어줘야 돼.
네.
이해됐어? 여기까지는? 자, 그럼 이거 이거 기억해둬.
음.
이해됐지?
네.
네.
음. 이 원리만 알면 나중에 이제 이게 이제 부등식으로 하거든?
네.
네.
똑같아.
음.
할 게 없어. 근데 거꾸로 원리 이해 못하면 부등식 새로 다시 해야 돼.
음.
우리가 그러지 말자고 제발.
네.
음.
얼마나 쉬운지 나중에 이제 볼 거야. 지저분하니까 지우자 그냥. 자, 선생님 녹화해서 올려놓을 거니까 이해 안 되는 친구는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고
네.
네.
또 이해 안 돼? 질문해. 내가 또 해줄게 다시 여러 번.
음.
어려운 얘기 없어. 자, 우리 애들아 이제는 알지? 얘들아, 제곱의 루트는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랬지.
절대값 방법론.
네.
이제 바로 적어 이제 좀.
네.
네.
그 암 적는 건 범죄 행위야. 이제 그만 좀 하자 그래.
네.
자, 그럼 딱 보자마자 엑스 마이너스 이 잘 봐라.
네.
플러스 일은 x제곱
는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절대값.
네.
절대값 이렇게 되죠.
네.
그쵸?
네.
네.
끝.
네.
그치 얘들아?
네.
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절대값 두 개 있지.
음.
네.
네.
어, 겁먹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편한.
얘가 영 되는 지점 얼마? x값
이.
이.
이, 얘 영 되는 지점 x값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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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그 다음에 요걸 해 이렇게 영 이렇게 적으라고.
음.
네.
여길 기준으로 갈린다고 이렇게 구역이.
음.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작을 때 이렇게 이렇게 세 군데가 갈리게 돼 있다.
음.
이건 이해됐어?
네.
네.
만약에 절대값 세 개면 세 개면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보는 거야. 뭐 일, 이, 삼이라 보자. 그럼 뭐겠니? 너무 쉬워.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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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구역 나눠서 수색작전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냥.
여기.
네.
별거 없지?
네.
네.
절대값 세 개면은 네 개로 나눠 풀어야 되, 풀어야 되는 거고.
네.
음.
오케이? 근데 대부분 두 개까지가 많이 줘. 세 개짜리, 네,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있잖아. 내가 나중에 규칙을 알려줄 거야. 그럼 실제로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빨리 푸는 법 알려줄 건데
음. 네.
음.
기본은 한 개 아니면 두 개야.
두 개. 네.
오케이?
네.
그건 조금 더 익숙해지만 하자고. 자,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
네.
아까는 절대값 하나짜리일 때 이게 이렇게 두 개였잖아. 그치?
네.
네.
절대값 두 개면 세 개로 나눈다고.
세 개.
절대값 세 개면 네 개 구간
네 개.
네.
나눠준다고.
음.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얘들아?
네.
네.
그럼 이걸, 이걸 그려놓으면 좀 이해하기 쉽지. 자, 무슨 말이냐? 일 번 구간 x가 영보다 작을 때 등호는 어디다 한 군데다 붙여주면 돼요.
영보다 작을 때. 네.
두, 이 번 구간 X, x가 그렇죠.
네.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
영, x가 영보다 크고, 아이고, 자꾸 영을 몇 개 적는 거야?
아, 이보다 작을 때.
이보다 작을 때. 근데 등호는 어디 하나 들어가야 돼.
네.
샅샅이 살펴볼 건데 이 영 지점을 놓치고 여기만 딱 놓치고 수색했어. 근데 여기에 범인이 숨어 있어. 그러면 안 되잖아.
네.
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쪽에 붙이는 거 선호하는데 상관없어요. 삼 번 구간 어디야?
X가 이보다 클 때.
이보다 클 때인데 여기 이가 빠졌지 얘들아, 그치?
네.
어디 하나 붙여줘야 돼 이렇게.
음.
여기다 붙여도 상관없어. 여기다 붙여도 상관없고. 어렵지 않지?
네.
그럼 여러분들 뭐 해야겠다? 일단은 이걸 빨리 그려라.
네.
음.
그럼 실수를 안 할 것이다.
음.
그 다음 여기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서 해라, 세 군데로. 자, 가자. 음. 자, x가 영보다 작다?
네.
작으면
음수 나와요.
자, 영보다 작으면 음수인 거 인정?
네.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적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여기 이 되니까 여기 삼 되겠지, 그치?
네, 삼.
더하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네.
네.
삼은 x의 제곱 얘들아 그렇지, 영보다 작다 그랬지?
는 x제곱 플러스 x. 네.
네.
그럼 음수 나오겠지, 그치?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지, 그쵸?
네.
네.
일단 다 적은 다음에 계산해보자.
음.
얘들아 이런 거 나오면 있잖니? 선 쉽게 하는 거 알려줄게. 헷갈릴 수 있잖아.
네.
그냥 이 안에 있는 숫자 아무거나 넣어봐.
음.
뭐 만만한 거 뭐 있어?
일.
일.
그럼 넣어봐 그냥. 일 넣으면 음수지.
음수.
네.
네.
어, 음수지. 그러니까 불러보자. 시작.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자 음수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네.
여전히 음수네, 그쵸?
x제곱 플러스 플러스 x.
어, x제곱 아 잠깐만, 여기 양수잖아. 왜 음수라고 그랬어?
어?
영보다 크잖아, 그쵸?
아, 네네.
네.
아, 그럼 저기는 양수.
여기다 일, 일 넣어보라 그랬지. 일. 일 넣어보라 그랬지. 일.
네.
양수지.
네.
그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그쵸?
마이너스 x. 네.
네.
이해되니?
네네.
양수잖아.
네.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면 되겠지.
음.
그대로 나오면 되겠지. 자, 얘는 둘 다 양양인 거 보이지, 얘들아?
네.
그럼 뭐야? x 마이너스 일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x제곱 마이너스 이.
x.
네? 아, x.
x.
네.
됐지, 얘들아? 그 다음 단순 계산이지, 얘들아.
네.
그 다음, 근데 확인해야 되는 게 항상 이 범위를 벗어나면 안 돼. 버려야 돼.
네.
해당하면 넣으면 되는 거, 놔두면 되는 거고. 자, x의 제곱이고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플러스 이엑스 얘들아, 은 영인데
영.
불러보자. 시작. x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은 영.
자, 잘 봐라. 그럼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지, 얘들아.
네. 마이너스 삼인데
네.
근데 뭐라 써 있어?
일은 범위에서 벗어나.
그치.
네.
그냥 버리라고.
음.
일단 삼만 되는 거잖아.
네.
하나 찾았다. 범인 찾아냈네.
한 명.
범인 찾아냈네. 여기 맞는 범인을 찾아낸 거야.
음.
얘들아, 봐봐. 아니다. 끝까지 다 설명한 다음에. 자, 이 지워지지, 얘들아. 그쵸?
네.
그럼 x제곱 삼이지.
네.
그럼 x는 삼, 아이고, 아이고, 루트 삼, x는 마이너스 루트 삼.
네, 루트 삼. 네.
내가 이렇게 나눠 적는 이유 알지, 얘들아?
네.
범위 안 돼요.
이해됐지?
네.
계속 가자. 재밌다. 야. 별로 재미없지?
네? 아니,
<laughs> 재미없어도 어쩔 수 없어. 자, 이리 가보자.
네.
몇 x 시작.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근데 얘들아, 이건 말지 얘들아. x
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영.
는 영인 거지, 그치?
네.
그럼 x는 일이지.
일.
안 돼요.
안 돼요.
됐지?
네.
어려운 거 없지. 자, 봐봐 얘들아, 봐봐. 너희들이 마동석이 됐어.
음.
그래서 얘들아, 범인 찾아냈지?
네.
범인 찾아냈지?
네.
그 다음 어떻게 했니? 그러면은 범인들을 다 긁어 모아서 합쳐서 깜빵에 집어넣으면 되지.
합쳐서 가.
네.
이해됐어?
네.
합친다고.
음.
셋 다 종합돼서 범위 안에 들은 애들만
어렵지 않지? 합칠 거라고. 그러니까 뭐야? x는 그래서 어 그렇지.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루트 삼 이렇게 합쳐서 깜빵에 집어넣는다고.
또는, 루트 삼.
음.
선생님, 저 근데 이거 답 맞는데 틀렸다 돼 있어.
이해돼? 아, 그러니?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네.
음. 아까 급하게 치지 않았네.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네.
음.
이거 얘들아, 이렇게 안 푸는 친구들은 좀 메모해놔.
네.
어떻게 풀었나 모르겠지만은 엄청 중요하거든요.
음.
메모할 시간 줄 테니까.